그렇지.
자, 완료.
자, 그렇지. 오, 움직였는데 잘 튕겼어. 오, 괜찮아 괜찮아. 자, 과연 어, 아! 가로등! 아! <laughs> 구독, 좋아요. 자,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두칠입니다. 뭐든지 도전하는 두칠이의 Overwatch 무한도전. 자, 오늘의 도전은 저번에 그 눈반이 편 겐지 십일 겐지 튕기기 눈반이 편에 이어서 볼스카야 인더스트리에서 한번 튕겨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위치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굉장히 고생했습니다. 진짜 이 루트 찾느냐 한 시간 동안 헤맸어요. 그죠? 와, 미칠 뻔했습니다. 자, 이번에 성공하면 굉장히 보람 깊을 것, 보람 있을 것 같아요. 자, 여러분들 참고로 여기에서는 이 맵에서는 십일 겐지의 한계가 있어가지고 한 명이 두 번씩 튕깁니다. 이동하시면서. 자, 더 어렵겠죠? 난이도가 더 어려워졌습니다. 자, 준비해주시고, 자, 그러면 일 차 시도 가도록 할게요. 자, 하나, 둘, 셋, 고고싱! 모아주시고 발사! 짠딴딴딴 갑니다. 자, 두 번째 분 대기해주시고, 과연! 그렇죠? 오케이. 좋아, 좋아! 좋아! <laughs> 좋아, 좋아.
나이스!
지금 잘하고 있어. 잘하고 있어. 그렇지, 그렇지, 그렇지. 좋아, 그렇지!
제발 제발.
<laughs> 제발.
그렇지, 나이스!
오케이, 오케이. 빠생! 오! 빠생!
잘했다.
에, 에. 오, 잘한다, 잘한다, 잘한다! 잘한다! <laughs> 아! 거리가 짧아요! <laughs> 발사! 고고싱!
쏘세요.
좋아. 자, 시작했습니다.
마쇼.
과연 이번에는 이 차 시도. 아! 아! <laughs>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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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설마, 설마.
자, 두 번째 튕기기. 여기도 은근 어렵거든. 자, 따지고 보면 십삼 겐지인가?
마쇼.
십이 겐지가 그렇거든요. 네. 아! 아이고, 보면서 이제 튕기시면 돼요. 오케이? 목표를 못 찾겠더니 목표를 보시고 찾아주시면 돼요. 네. 하, 제발. 자. 이, 여기가 진짜 문제인데. 그렇지. 튕겼어, 튕겼어. 좋아, 갑니다. 그렇지. 화이팅! 화이팅! 여러분, 화이팅! 여러분, 할 수 있습니다. 할 수 있어요, 여러분들. 그렇죠. 그렇죠. 할 수 있습니다. 할 수 있습니다. 그렇죠. 좋아요, 좋아요, 좋아요. 굉장히 좋습니다. 자, 튕겨주시고, 튕겨주시고, 제발 몇 개 안 남았어. 진짜 화이팅! 그렇지! 제발! 진짜. 자, 오십 분째입니다. 자, 한 시간 채울, 채울 것 같아요. 어, 진짜 오십 분째인데 한 시간은 채우지 맙시다, 우리. 진짜 이번, 이번 도전에 성공합시다. 이번 도전에 성공합시다.
튀김, 튀김.
그렇지! 그렇지.
자, 완료.
자, 그렇지. 오, 움직였는데 잘 튕겼어. 오, 괜찮아, 괜찮아. 자, 과연 어, 아! 가로등! 아!
아! 발사. 힘들어. 제발. 나 이제 멘트 치기도 힘들어. 제발 진짜 성공 좀 하자. 오케이, 성공. 여기 앞에 성공. 자, 좋아.
튀김, 튀김.
자, 갑시다, 갑시다. 어, 움직이지 말고 여러분들 자기 자리 유지하면서 튕겨. 제발. 아, 멘트도 잘 안 나와. <laughs> 이번에 성공합시다. 그렇지. 어, 그렇지. 그렇, 어, 그렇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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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지. 어, 그렇지, 그렇지, 그렇지. 여기 제발, 여기 제발, 여기 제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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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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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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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지. 성공! <laughs> 볼스카야 인더스트리도 성공하였습니다, 여러분들. 아, 아, 여러분들 볼스카야도 인간 승리입니다, 인간 승리.
그러니까
자, 여러분들 이렇게 해서 눈만이 편에 이어가지고 볼스카야 인더스트리 편도 성공적으로 끝마치게 되었습니다. 결과는 한 시간 안에 성공했네요. 오십오 분 만에 성공했습니다. 와, 와, 박수 한번 칩시다 진짜. 아, 좋아요, 좋아요. 아, 자, 다음 영상 때는 보다 더 재밌고 알차고 기발한 컨텐츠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모두 안녕!
안녕.
안녕.